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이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과 관련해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그 죄명이 제삼자 뇌물공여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과연 유죄로 확정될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뭐 민주당에서는 뭐 이거야말로 정치보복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는데 이 혐의 내용의 본질 부분과 관련해서는 별다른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재명 대표 잘 아시다시피 이게 십삼 일 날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됐는데 작년 구월 달에 무혐의 결론을 냈었거든요, 경찰에서. 그때는 경기 분당경찰서죠. 근데 이번에는 경기 남부경찰청에서 이걸 수사해서 그 결론과 다른 결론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들이 자, 이거를 뒤집혔는데 그에 대한 견해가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경찰에 물어보라, 왜 뒤집어졌는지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본질적인 부분에 관해서 이재명 대표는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를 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응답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어찌 보면 여기에 답이 있다. 아니, 본인도 법조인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내용, 이 내용이 과연 제삼자 뇌물죄를 구성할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부분에 관해서 본인도 충분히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에 관해서 별도로 뭐 또 거짓말을 한다든가 거짓 해명을 한다든가 하는 일들은 하지 않는 것 아닌가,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제삼자 뇌물공여라는 게 뭐냐? 제삼자라는 말이 들어가 있죠. 자기가 직접 뇌물을 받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이 일반적으로 이제 법률 용어로 얘기하면 공무원이 누군가로 하여금 본인 주변에 뇌물을 건네게 하고 실질적으로 받은 행위를 처벌하는 것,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건 이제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요? 여기에 독특한 거는 단순하게 어떤 편의를 봐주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았다는 단순 수뢰, 이거하고 달리 부정한 청탁, 이게 있어야 됩니다. 부정한 청, 부정한 청탁을 받고 그거를 자기가 직접 받지 않고, 자기가 직접 받으면 자기 뇌물죄가 되죠. 근데 그게 아니고 자기랑 뭐 가까운 사람이나 자기를 대리할 수 있는 누군가 이쪽으로 뇌물을 주게 한 것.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본인 공무원이 뇌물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 이게 제삼자 뇌물죄입니다. 그러니까 제삼자한테 뇌물을 주었다는 뜻이죠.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본인한테 준 거나 마찬가지다. 이게 약간 비법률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그런 겁니다.
근데 이와 유사하게 유죄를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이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재명 대표의 제삼자 뇌물죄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도 아마 재판에 이제 넘어가, 어, 가게 되겠죠. 검찰에서 송치를 곧 하게 될 겁니다. 두산건설과 관련한 부분. 그렇게 되면 아마 이와 유사한 형태의 재판이 진행될 것이고 결론도 결국은 이와 비슷하게 내려지지 않을까 하는 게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입니다. 그건 언제냐면 정옥근 전 해군 참모총장, 이 사람이 제삼자 뇌물죄로 징역 사 년을 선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사건이냐면 에스티엑스그룹이라고 있죠. 거기 강덕수 회장한테서 정옥근 전 해군 참모총장의 장남이, 음? 장남이 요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 요트 회사와 에스티엑스그룹 강덕수 회장이 후원 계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무려 정옥근 전 해군참모총장이 자, 에, 총장의 장남이 칠억 칠천만 원 정도를 혜택을 보는 거죠. 이게 이제 제삼자 뇌물죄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해군 참모총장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해군과 에스티엑스그룹은 뭐 이제 조선 등등 뭐 이런저런 그 여러 가지 회사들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음? 뭐 여러 가지 방위 산업체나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뭐, 뭐 구축함이나 뭐 이런 거 뭐 그 만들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에스티엑스그룹에서 정옥근 전 해군 참모총장, 해군 참모총장한테 직접 뇌물을 건넨 게 아니고 그 아들 있는 회사한테 칠억 칠천만 원의 혜택을 주는 것처럼 해서 실질적으로는 정옥근 전 해군 참모총장한테 뇌물을 줬다. 이게 제삼자 뇌물죄입니다. 그것 때문에 정옥근 전 해군 참모총장이 징역 사 년을 선고받았죠. 똑같은 겁니다. 이때요, 방위산업, 그러니까 그 법원이 본 거는 이런 겁니다. 방위사업 도움과 관련해서 암묵적 양해가 있었다. 이런 판단을 법원이 한 거죠. 그러니까 정옥근 전 해군참모총장이 받은 거나 마찬가지인 뇌물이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뇌물은 정옥근 전 해군참모총장의 아들한테 간 겁니다. 이게 제삼자 뇌물죄. 이런 거죠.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동계스포츠 영재센터 지원. 이것도 제삼자 뇌물죄입니다. 이게 이제 박영수 특검팀이 그 규명을 해낸 건데 이런 거죠. 이재용 부회장이 최순실 씨 조카 장시호 씨라고 있었죠. 이 장시호 씨가 설립을 주도한 센터가 바로 동계스포츠 영재센터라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이재용 부회장이 십육억 원을 지원합니다.
이 십육억 원은 사실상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지원이다. 왜냐하면 최순실 씨와 박근혜 전 대통령은 경제공동체다. 이런 개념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장시호 씨한테 형식상으로는 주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최순실 씨한테 준 것이고, 최순실 씨와 박근혜 대통령이 경제공동체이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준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제삼자 뇌물죄를 적용을 했는데, 자, 여기에 보면 이런 겁니다. 당시 삼성에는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 문제라는 현안, 부정한 청탁 이런 게 현안으로 존재했던 것이고, 이와 관련해서 이재용 부회장이 묵시적이고 부정한 청탁을 박근혜 대통령한테 했다. 이렇게 판단이, 판단을 법원이 한 겁니다. 근데 이거는 좀 이게 과연 뇌물이냐 아니냐, 제삼자 뇌물죄가 성립하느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일 심에서는 뇌물로 인정했는데 이 심에서는 무죄가 됐고요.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뇌물로 확정이 됐습니다. 물론 이 뇌물뿐만 아니고 다른 것까지 합쳐져서 뭐 징역형 선고받기는 했습니다만 여하튼 이 부분은 뇌물로 인정이 됐다. 그렇게 보면 정옥근 전 해군참모총장 사건, 그 다음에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동계스포츠 영재센터 뇌물 수수, 공여 뭐 이런 것들이 최근에 우리가 기억할 만한 사건이었는데 여기서 다 제삼자 뇌물죄가 인정이 됐다. 최종적으로 대법원에 가서. 이런 것들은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이 성남에프씨 사건과 관련해서 이게 어찌 보면 정옥근 전 해군 참모총장 사건하고 비슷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당시에도요, 정옥근 전 총장 그 아들하고 정식 계약을, 계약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서가 있으니까 이거는 투명하게 처리됐다. 그러니까 제삼자 뇌물 아니다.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산건설이 이천십사 년 시월 달에 성남시에 공문을 보냅니다. 그 공문 내용이 이런 겁니다. 두산 계열사 사옥을 신축할 때에 성남에프씨 후원 등의 방법으로 공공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 반영하겠다. 그러니까 제삼자 뇌물을 제안한 겁니다. 그리고 실제 두산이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이때 성남에프씨에 나눠서 오십오억 원을 후원합니다. 성남에프씨 축구단이죠. 축구단에 두산건설 한 군데에서 오십오억 원을 후원을 했다. 근데 그 대가가 뭐냐? 성남시는 이 두산건설이 가지고 있는 병원 부지, 여기에 용적률을 올려줬고요. 그 다음에 기부 체납하는 면적을 십사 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축소해줬습니다. 기부 체납 잘 아시다시피 그 일정한 정도의 땅을 개발을 해서 성남시에 기부를 해라 이런 거거든요. 그거를 이만큼 기부할 거를 요만큼만 기부해도 된다. 그러면 그 이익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두산건설에 가겠죠. 이렇게 해서 성남시는 두산건설에 큰 혜택을 주었고, 두산건설은 그에 대한 대가로 오십오억 원이라는 것을 성남에프씨의 후원금으로 냈다. 그게 공식적으로 했든 투명하게 했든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그 돈의 일부를 떼먹었건 안 떼먹었건 중요한 게 아니다. 법조계한테 물어보면 이런 겁니다. 최종적으로 이 돈이 어떻게 쓰였느냐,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다. 다만 부정한 청탁을 통해서 성남시가 두산건설에 어떤 혜택을 주었고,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두산건설이 이재명 대표가 성남에프씨 구단주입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이 거기에다가 후원을 했으니까 사실상 이재명한테 후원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딱딱 떨어지는 것이죠. 물론 경찰은 두산건설에 대해서만 제삼자 뇌물죄를 적용하고 다른 오 개 회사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않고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도 구조가 똑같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두산건설과 마찬가지로 처리를 해야 된다. 그거는 이제 앞으로 검찰이 이 부분을 어떻게 볼 것인가. 왜냐하면 이거는 뭐 구월 구일 그 선거법 공소시효하고 무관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아마 검찰이 저는 보완 수사를 해야 하고 할 것이라고 봅니다만은, 그렇게 되면 나머지 다섯 개사 두산건설 외에 네이버나 분당차병원, 농협, 현대백화점, 알파돔시티 이런 데도 아마 똑같이 기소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 이렇게 지금 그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와 마찬가지로 저는 두산건설 부분도 조금 더 명확하게 제삼자 뇌물공여 이 부분을 아마 검찰이 기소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 하여튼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냈고 검찰은 이제 조만간 뭐 보완 수사를 통해서 기소를 하겠죠. 그렇게 되면 재판 국면으로 가는데 아마 그게 궁금하실 겁니다. 재판에 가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걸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재판에 가도 이거는 유죄로 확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게 이재용 사건과 에스티엑스 강덕수 회장 사건을 통해서 보면 제삼자 뇌물죄로 인정될 가능성이, 구조도 똑같고 내용도 사실상 똑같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물론 시간은 걸리겠죠. 어, 뭐 일 심 보통 뭐 육 개월 얘기를 합니다만 이 심, 삼 심 뭐 대개 한 사 개월, 사 개월 이 정도 되니까 그러면 뭐 한 일 년 한 사 개월 정도면 끝나야 되는데, 잘 아시다시피 뭐 판사들이 그렇게 뭐 쉽게 이거 안 끝나는 경향도 있습니다. 거기다 이재명 대표 또 얼마나 이 부분과 관련해서 그 뭐 법정이나 이런 데 소환에 불응하고 그렇게 할 것으로 보이는데 뭐 좀 지연은 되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최종적으로 유죄 여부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